재석이 형이랑 라인전 하게 될 줄이야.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특백 카사딘이면 카사딘이 훨씬 유리할 텐데, 왜 셀프 카운터를 택한 거지? 이유를 모르겠구만.
여긴 내 땅이다! 전부 다 내 땅이라고!
으아, 누구 스웨인인가 했는데, 개고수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됐다. 탈주하고 싶다. 그러게. <laughs> 살살, 살살 합시다, 형님. 모데카이저 스웨인 나와서 안 하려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스웨인 상대로 라인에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모데카이저가. 그래서 이 판 클레드 했어요.
저 녀석들 손 봐주고 나서 어디 경치 좋은 데 가서 육포나 뜯을까?
끌어봐. 그렇지. 그렇지. 잡아, 잡아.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웨인 노플.
First Blood.
이 새끼 빨간 카드 뽑았는데, 그 와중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우, 여기 경치 죽이는데 내 땅이라 다행이야.
아, 내 플래시 아까워. 스웨인 노플.
<laughs>
블루는 있고, 오케이. 체크 다 끝났고. 종근이 형 어서오세요.
우선 발로 걷어차주고 그 다음엔 총알 좀 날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모데카이저님도 어서오세요.
히야!
헤이야.
저런 겁쟁이들 같이 밟아버리겠어! 물어, 발, 물어!
그렇지. 그리고, 이부터 찍으셨네.
우와, 이 게 뭐 어때서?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래, 러그 공성전이 떠오르는군. 그 장벽에서 무수히 죽어나갔지. 재밌었는데 말이야.
카이스 bottom이네. 까비.
우리가 올 줄 몰랐을 거다.
저 닉이 바뀌었다고요? 부캐 닉은 바꿨어요. 이거는 그대로인데?
갈배 들고 잘 살아봐라. 내가 처리할게, 스칼. 바삭바삭한 패기에 분노의 사고파이 대력이요. 땅의 기분이 어때? 내 땅이 아닌 땅이 어딨어?
야야, 또 bottom이다, 또 bottom이다.
네 땅이 내 땅이고 내 땅이 내 땅인 거지.
Bottom 빼라. 그렇지.
도망쳐보시던가. 날 두고 도망가기만 해봐, 스칼! 야! 땅을 좀 넓혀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기 하나 안 든 놈이라는 말 안 섞어.
아프다.
머릿속 까불이들이 엿듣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는 세워서 뭐해? 죽기야는 충분하지. 작작 좀 해! 그러다 우리 둘 다 죽는다고!
아니, 나 티아맷 뽑고 가야겠다. 이거 그냥 집 가지 말고.
이 땅은 처음부터 내 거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거.
어차피 복귀 때 탈 거니까. 그렇지. 아, 아깝다. 이거 그냥 다음 기한까지 티아맷 뽑고 가야겠다. 스웨인 텔도 뺐으니까.
진정하라고 이 아가씨야!
그렇지.
하지만 누군가 우리를 노리고 있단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그닥따그닥 난 기마 전투가 좋더라고.
집 갔다 와야겠다. 몰라, 대포가 맨날 안 먹어져. 근데 대포가 의외로 먹기 힘들다, 진짜로.
자, 이제 무단 침입자들을 싹 해치워보실까?
CS는 근데 내가 더 잘 먹었다. <laughs> 대포는 멸시했어도.
당연히 싸움 걸고 싶지. 말이라고 하냐? 바람결에 실려오는 녀석들의 비명소리만큼 아름다운 게 또 없지. 꺾이지 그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애버리고 싶어. 난 너밖에 없어, 살.
이거 카이스 top 쪽이었는데 좀 조심해야겠다.
무단 침입자들에게 종말을!
아, 개 아파. 다이브 올려나?
우리 편 같은 소리하고 있네.
다이브일 수도 있겠는데?
아무도 믿지 마라. 싸우고 싶은 기분일 수도 있지 왜? 빨리 버섯 좀 그만 따라.
아니야, 카이스 이쪽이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망상 아니냐고? 네가 날 죽이려고 했잖아. 바로 어제.
아, 예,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빨리 밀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창 이야기 잘 나누고 있는데 개들이 나타났지 뭐야.
아, 스웨인 짱세.
초대한 적도 없는데.
그렇지.
어쩜 그렇게 똑 부러지는 소리만 하니?
주포 사는 게 맞는데, 이거부터 가고 살려고.
말이 안 통한다니 그게 뭔 소리야?
저거 처형인 가야 잡을 수 있다.
입만 나불댔다고 탄 줄 알아?
피욱 때문에.
일단 잡아서 묶어놓으면 남은 건 신나는 바베큐 파티지.
바위게 먹어야지.
야! 몇 놈 때려잡으면 긴장이 풀리겠지 뭐. 방해 좀 그만해. 나 전투 좀 하자. 이야! 알았어, 알았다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뭐야, 카직스가 왜 여기 있어. 깜짝이야. 그래, 잡아서 다행이다. 아, 카직스가 왜 여기 있냐? 뭔데? 요즘 필멸자 너프 큰데 필멸자까지 가시나요? 아니면 파실 건가요? 필멸자까지는 안 가려고요. 그냥 이것까지만 가다가 후반에 그냥 이거 냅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아이템. 이거 탑에 텔 타야겠다, 그냥.
우선 처치하고 질문은 나중에 하자고. 어디 출신인지 뭐 그런 건 말이야. 이?
나 노텔이다. 텔 없다, 이제.
뭐가 아쉬워서 징징대? 벌써 반소대를 잡아다 먹였구만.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까비.
제발 그만 좀 징징댈 순 없냐? 도망갈 수 있을 줄 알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은 그냥 장난감이야. 작업은 도끼가 제맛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레이브. 잘하고 있어, 누구야. 미안하다. 내 이거 민다, 그냥.
이제 같이 무자비한 난장판을 펼치자고.
스웨인 잘 뺐다. 이거 그냥 밀면 되겠다. 스웨인 저쪽 가가지고. 카이스가 못 이길 텐데.
아니, 확실해. 난 안 미쳤다고. 뭐라.
겁나 까부네. 처형이는 너프 안 먹었고 필멸자가 너프 됐어요. 필멸자가.
태어났을 때부터 성질은 더러웠지. 지금은 뭐 오죽하겠냐?
필멸자의 운명이라고 방관템이 있는데 방관이 깎였어요. 그 능력치가. 이거 빼고는 너프 안 당했어요. 또 여기 있어. 걸어갔나 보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걸어서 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글로퍼즈 전투가 내 한 상대가 빵 하고 대포 한 방 쏘지?
그렇지, 잡아, 잡아. 안 되나?
그게 다야.
더블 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헬이 없다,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포블은 먹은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동료들가 성공의 꺼내들 하는데 나한테 딱이더라고.
라인전 끝났다, 이제.
전투를 머리로 하는 줄 아는 잘난 양반들, 그 머리를 바닥에 처박았주마. 우리가 먼저 처치해버리자.
야야, 빼, 빼, 뭐해.
나한테
1.
아, 뭔데 벌써 조냐 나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이거 그냥 공 타지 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그냥 귀한 방에 한 건데. 아, 왜 탔어? 타도 의미 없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잡은 것 같다, 이거.
발칼라 관문에서 놈들이 끓는 기름을 부으려고 했었지 아마. 아니, 내 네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전력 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고 해서 끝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니들 먼저 하나 말
잡아, 잡아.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잘 노렸다. 나이스. 나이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아, 알아.
제가 난 있으라고 저쪽 다섯 놈을 먼저 처치할 뿐.
좋았어. Nice, nice, nice. 얼른 먹자, 이거. 먹고 빠지면 되겠다. 아, 뭐야. 버드라부터 뽑을까, 이거? 버드라부터 뽑아야겠다.
버르장머리 없게 클레드씨? 이 몸은 전설의 레전드 클레드님이시다!
나 이거 가야 돼, 얘들아. 싸우지 마라. 나 top 가야 된다. 싸우지 마라, 얘들아. 그렇지. 적당히 하다 빼라.
스칼, 오늘이 네 생일이지? 내 특별히 몇 놈 잡아서 데려갈게.
아, 진짜요? 내 칼바람이 좀 난장판이라서 잘하면은 펜타각도 나와요, 가끔씩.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래, 너한테 말을 하고 있는 내가 정신 나간 걸로 보이겠지만 네가 뭐라고 하는지 다 알거든.
끌어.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은 거 같은데? 그렇지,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얘 마크할게. 니네 쭉 쫓아가라.
내가 서 있는 곳부터 해가 뜨지 않는 곳까지 전부 다 내 땅이야!
어? 귀여운 녀석. <laughs>
공중정찰기 배치.
난 이거 갈게, 얘들아. 야, 못 밀어, 못 밀어, 못 밀어. 빼, 빼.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알겠는데 어떻게 양쪽 기지를 동시에 공격하냐고?
그냥 빼라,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겠다. 저거 막으러 가야 된다. 얘 끝까지 민다, 저거. 빼라, 빼라, 얘들아, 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이거 막아야 된다. 전력 막아야 된다, 나.
사랑이 뭐 별거야. 더 넓은 땅과 이 멍청한 놈의
빼, 그냥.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빼지 마, 빼지 마. 누가 빼래, 누가 빼래. 이젠 진짜 빼라. 어. 야야, 박지마, 박지마. 자, 제발. 그렇지. 어, 다행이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막았다. 나이스.
녹서스에서 내 목숨 챙겼다. 다른 놈들에게 양보할 생각은 할 것만큼도 없지.
문학이 어서오고. 850원이지. 한 라인 더 밀고 집 갔다가 가면 되겠다.
녹서스는 충직한 무리를 훈련시키기에 제격이지. 그래 그래, 아이오니아를 침공하자고 했지. 괜찮을 거라고. 괜찮을 거라며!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끼 어딜 도망가려고. 잡나?
아군이
그렇지. 나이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머리를 타고 정신 나간 놈처럼 군다고.
루시안 영리한 새끼 저거. 그 와중에 빼려고 했네, 저거.
이 땅이 다 내 고향이다.
노플.
이제 알았으면 입 다물어!
좀만 기다려봐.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봐.
일반
그렇지. 카이스, 카이스. 돌파. 나이스. 가자.
전장의 지배자.
코코 빵! 자, 바로 가자.
전장의 화신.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 이게 바로.
다 튄 땅이면 충분하지. 우선 놈들이 가진 건 다 빼앗고 나서 말이야.
나이스. 나 2,000원 있다, 2,000원.
저 파란 하늘 봐, 이 푸르른 땅. 이걸 어떻게 나눠 쓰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자, 빼자.
준비됐냐? 오늘은 살짝 놓고
한번 정비하고 가는 팔고, 이제 톱날단검 가야지. 그렇지. 게임 끝났다, 이제. 끝내러 가자. 게임 끝났다. 거의 조로인데, 조로?
야외가 좋지.
<laughs>
자연과 교감하고 등산객 꿀통도 먹이고
대담함이 뭐라고 해야지? 방마저 올려주는 특성 있어요. 맞으면, 상대한테 맞으면. 방마저 올려주는 특성 있습니다.
살금살금 남의 땅을 넘보는 척. 그만! 머릿속 까불이들이 열받았잖아.
이거 누가 좀 밀어봐라, 이거. 내가 밀고. 어? 아, 까비. 궁 아끼지, 안 써도 됐는데.
저놈들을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
그 대담함이란 게 짤짤이 침프 상대로 좋은 것 같아.
그냥 밧줄로 묶어서 길들이면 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빰, 빠라밤.
체크라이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 나도 원래 이 판 대담함 찍어야 되는데 대담함 까먹고 안 찍었다. 대담함 진짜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G. 깔끔하게 이겨버렸다. 근데 트페가 의외로 self counter pick하고 잘하네. 팀이 너무 잘해줬다. 나이스 열쇠 조각. 어? 숙련도 7레벨 토클까지? 오케이, 좋았어. 네, 여러분들 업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업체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에비님 어서오시고요. 이선님, 12님 감사합니다. 코태형님도 어서오시고요. 감사합니다. 모데카이저님, 내가 왕자다님, 남채탐님, 지존민수 123님, 피곤하다님, 플레이어아이님, 서린물님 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홉사리마스터님, 전민혁 동생이 문학이도 고맙다. 업체차 감사합니다. 딜량은 아마 그브가 1등이지 않을까 싶다. 그브 애쉬가. 아, 근데 트페도 의외로 잘 넣었다. 트페가 진짜 self counter pick하고 의외로 잘해줬어. 나쁘지 않게 했어. GG요. 수고하셨습니다.